시작된 건가? 안녕, 켈리요. 켈리의 호주살이, 호주에 사는 사십 대 아줌마. 음, 내가 고민을 많이 했다. 무슨 고민을 했냐면, 말투를 고칠까? 존댓말 쓸까? 음, 어떡하지? 왜냐면 그런 문의가 많이 들어왔거든. 그래서 고민 많이 했는데 사실은 연습했어. 존댓말 쓰려고 연습해봤는데 너무 어색한 거야. 그래서 그냥 켈리답게, 음, 그냥 말 놓을게. 그리고 이제 내가 너네도 알다시피 유튜브 사 차원, 사 차원, 디지털화, 디지털화, 사 차 산업 이래가지고 내가 그냥 무작정 시작한 거잖아. 아무 지식 없이, 아무, 어, 그런 거 없이 시작해서 너무 두서가 없는 거야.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 밤샜다? 음. 켈리의 호주살이는 어떤 채, 아, 채널로, 어떤 방식으로 이제 방향을 나아갈까 고민을 많이 했어. 그래서 이제 결정을 했지. 뭐냐면, 의식주. 입고 먹고 쉽게 편히 쉴 수 있는 주거, 집, 의식주를 이제 음, 큰 틀로 잡고 하기로 마음 먹었지. 아무튼 그래. 음, 서로는 이쯤에서 끝내기로 하고 오늘은 어, 의식주의 주를 얘기해볼까 해. 어, 주, 집이지. 집, 음, 부동산의 재테크, 부동산 재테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이제 집을 사는 방법부터 얘기를 할 거야. 집을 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음, 집을 가질 수 있는 방법. 아, 렌트. 아, 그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 내가 이제, 아, 또 삼천포로 빠진다. 그래도 이건 얘기하자. 음. 어, 볼 때 이제 동영상을 많이 보잖아. 다른 유튜버의 동영상을 막 보잖아. 보면은 안타까운 거야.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서 뭐 렌트를 구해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서 못 구해요. 구할 수 있어. 팁이 있지. 왜 못 구해? 내가 그랬잖아. 오라고. 오면 살 길이 다 열린다고. 물론 다 이제 억셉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방법이 있냐면 왔어. 왔는데 뭐 아무 서류 아무것도 없어. 그럼 이제 부동산한테 얘기를 해. 어, 나 deposit, 아, 좀 그런가? 음, 이것도 돈이 있어야 되나? 미안해. 음, 그냥 방법만 알려줄게. 음. 아, 나, 나, 어, 삼 개월치 또는 육 개월치 반값을 미리 낼게. 이렇게 하면 주인도 좋아하지. 어, 어. 왜냐면 이 집주인들이 얘가 집세를 낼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것 때문에 좀 꺼려하는 거거든. 근데 미리 넣어놓으면, 음, 그것만 보여주면 내가 잘 차곡차곡 렌트비를 잘 내면 어때? 이제 나중에 믿겠지. 어, 그런 방법이 있어. deposit을 미리 좀 더 준다거나 아니면 집값이 만약에 주에 오백 불이야. 그러면 아, 나 오백이십 불 낼게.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음, 근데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지. 왜? 돈이 올라가는 거니까. 근데 요즘 알잖아. 요즘에 집이 좀 아파트를 너무 많이 지어가지고 좀 많이 빈집이 많아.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거야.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하고 집 구하는 방법. <gasps> 삼 분이야. 음, 빨리 얘기할게. 집을 사기 위한 절차. 자, 일단 내가 만나야 될 사람들이 있어. 자, 브로커. 어, 은행과 나를 연결해주는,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어, 어, 돈을 빌려주는 브로커님을 만나야 되는데, 브로커님을 만나도 되고, 아니면 직접 은행을 찾아가도 돼. 근데 내가 해보니까 은행에 직접 갔는데, 브로커님한테 받는 게 이자율이 더 싼 거야. 신기하지? 나중에 다 설명해 줄게. 나는 일단 브로커님을 얘기할게. 음, 그 다음에 변호사님 만나야겠지? 그 다음에 어때? 집을 사고 파고 할 때 부동산 에이전시 만나겠지. Property agency를 만나겠지. 아무튼 일단 브로커님한테 찾아가. 아, 나 브로커님 싫어. 나 은행에 갈래. 그럼 은행에 가. 음. 찾아가서 찾아갈 때 미리 부킹을 하고 가야 돼. 이 사람들이 한가한 사람들이 아니잖아. 부킹을 해서 언제 몇 시에 만나기로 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거나 아니면 서류를 준비해 달라고 해. 어떤 서류? Payslip, 너네 수입, payslip을 준비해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가족은 몇 명인지, 그리고 카드 빚은 있는지, 카드가 몇 개 있고 한도가 얼마인지, 그리고 차가 있으면 차에 대한 론이 있는지, 뭐 이 정도가 필요해, 서류는. 그래서 어, 서류를 가지고 가. 만나기로 한 시간에 가서 이제 상담을 받는 거야. 이제 나에 대해서 다 까발려야겠지. 뭐 재산은 얼마고 얼마가 있고 뭐 얼마짜리 집을 사고 싶은데 뭐 이런 거 다 얘기해야 돼. 뭐 어쩔 수 없잖아. 재산 상태를 다 얘기하면 이제 브로커님이 알아서 다 이제 계산을 해서 아, 론이 얼만큼 되니까 너네는 집을 십억짜리 밑으로 봐라. 아니면 뭐 팔억짜리까지 봐라. 이렇게 설명을 해줘. 다 얘기해줘. 걱정 안 해도 돼. 응. 아무튼 그랬어. 그러면 이제 아, 내가 얼마까지 얼마짜리까지 집을 사야 되는지 알았어. 그러면 내가 집을 찾아야겠지. 찾을 때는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보지. 어, 도메인닷컴이라든가 Realeyes 본다거나 뭐 이렇게. 그러면 보통 토요일에 inspection이야. 근데 도저히 시간이 안 된 사람은 따로 organize해서 뭐 수요일날 본다거나 뭐 다른 요일에 볼 수도 있기도 해. 그렇지만 보통은 호주에서는 토요일날 inspection을 오픈 홈을 해. 그러니까 그때 가서 봐. 음. 시간이 정 안 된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따로 organize해서 어, 따로 시간을 잡아서 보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집을 골랐어. 나 이 집 너무 마음에 들어, 사고 싶어. 이러면 이제 아무도 못 건드리게, 아, 물론 가격도 다 정해진 상태에서 이제 파는 사람과 이제 사는 사람이 이제 가격이 다 딱 떨어졌을 때 영 점 이오를 걸어야지. 영 점 이오. 만약에 오십만 불짜리 집을 사면 한 천이백오십 불 정도 되겠다. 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음, 천이백오십 불을 걸어. 걸면 이제 아무도 손을 못 대는 거야. 어, 어, 손을 못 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cooling off 기간이라고 있어. 원래는 법적으로는 일주일 칠 일인데 칠 일에 다 해결이 안 돼. 뭘 해결이 안 돼? 얘기해 줄게. 십사 일, 어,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십사 일 정도. 이거는 이제 변호사님이 알아서 연장을 해주셔. 걱정하지 마. 아, 모든 일은 이제 변호사님이 여- 니네 바이어의 변호사님과 이제 파는 사람 변호사가 있거든. 다 알아서 조율을 해줘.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얘네들끼리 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서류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다 얘기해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무튼 아, 그 기간에 아, 여기서 잠깐 변호사님 선임하는 것은 음, 가격이 보통 천 불에서 한 이천 불 사이인 것 같아. 음, 그 정도니까. 아, 처음에 이제 집을 내가 샀을 때 영 점 이오 걸거나 어쨌든 네 변호사님의 디테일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미리 변호사님을 organize 해야 돼. 집 사기 전에. 어, 집 보러 다닐 때. 확실히 집 살 마음이 있으면 미리 변호사님의 디테일을 알아야 돼. 뭐 변호사님의 회사명, 텍스, 팩스 번호, 뭐 전화번호, 뭐 그 변호사님의 사무실 주소, 이름, 음. 왜냐면 그쪽에서 달라고 해. 그리고 네가 영 점 이오 걸 때 거기 써, 폼에 써야 돼. 아무튼 십사 일 동안 cooling off 기간 동안 뭘 해야 하느냐. 만약에 하우스를 살 경우에는 building inspection을 해야겠지. 어, 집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building inspection을 해야 되고 termite라고 어, 개미 흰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흰개미 있으면 사면 안 돼. 나 두 번이나 deposit 날렸잖아. Termite 있어가지고 집 무너진다. Anyway. 그리고 아파트를 살 경우에는 어, strata라고 이제 그 아파트를 관리해주는 사무소라고 해야 되나? 오피스라고 해야 되나? 어, 아무튼 있는데 그 strata 이제 레포트를 받아야겠지. 그것도 변호사님이 다 알아서 해주셔. 돈만 주면. 그게 아마 삼백오십 불 정도 될 거야. Building inspection 한 오백 불 정도 될 거고, 어, 내가 알기로는. 아무튼 어, 아파트인 경우는 strata 서류를 띄워보는 거지. 그래서 아, 뭐 unit number one에는 뭐 물이 새가지고 이거 고쳤구나. 뭐 어디 유닛에서는 뭐 뭐 이게 하자가 있어서 이거 다시 했구나. 이게 레포트가 쫙 나와. 또 몇 년도에 지어졌고 뭐 strata fee는 얼마고 이렇게 쫙 나오거든. 아, 이것도 디테일한 건 또 나중에 설명할게. 난 큰 맥락만 얘기해줄게, 오늘은.
아무튼 그래서 그 사이에 또 이제 은행에서 돈이 확실히 빌려줄 수 있는지 승인을 받아야 돼. 승인, 가승인, 승인을 받아야 돼. 받아서 이제 확실히 은행에서 이제 어 빌려줄 수 있다 라고 땅땅땅 나면 십사 일 뒤에 이제 십 퍼센트 deposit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오십만 불이면 오만 불을 내야겠지. 이제 deposit을 내. 근데 내기 전에 영 점 이오 걸었을 때 나 마음에 안 들어. Building inspection 해보니까 집이 그지야. 어, 아우, 아우, 하자 많아. 아, 안 살래. 그러면 영 점 이오 포기하는 거야. 천이백오십 불. 포기해도 되지. 괜히 샀다가 머리 아픈 거보다 낫잖아. 근데 어, 천이백오십 불 돌려받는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해. 나중에 설명할게. 지금은 큰 맥락을 얘기해야 되니까. 아무튼 날리게 되는 거야. 어쨌든 마음에 들어서 샀어. 음, 십사 일 뒤에 이제 은행에서 다 이제 승인도 받았고 이제 deposit을 냈어. 이제 settle까지. Settle이 뭐냐면 이제 이게 이 집이 나한테 넘어오고 내가 집주인한테 돈, 돈, 은행에서 빌린 돈을 다 주고, 그러니까 settle 되는 거야. 딱 완성되는 거지. 이게 보통 네가 계약서를 쓰고 한 육 주 정도 걸려. 바로 집 사는 게 아니지. 육 주 정도 걸리는데 변호사님께서 다 얘기해줘. Settle 뭐 육 주 뒤에 오월 이십 일 날 settle 할 예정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 그러면 니네가 이제 이사할 준비를 다 하는 거지. 육 주 며칠 날에 이사해야지 이렇게. 뭐 집을 좀 고치셔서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아, 난 이 정도 이사를 해야지. 어쨌든 settle은 settle 당일날 열쇠를 받는 거야. 부동산으로부터. 어, 부동산으로부터 열쇠를 받고 이제 다 정리가 되는데 뭐 집문서 같은 거 오느냐 나한테. 집문서 같은 거 없어. 은행한테 가지. 어, 여기 희한하지? 뭐 서류가 아무것도 없어. 음, 근데 여기는 걱정할 게 없게 불안하지. 서류 같은 거 없으면. 특히 한국 사람들. 어, 불안할 게 하나도 없어. 여기는 뭐 사기당하고 이런 게 없어. 왜냐면 변호사를 다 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당할 일이 없어. 그리고 뭐 연대 보증 쓰는 거, 뭐 집에 대해서 보증 쓰는 거 이런 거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사기 이런 거는 못 본 것 같아. 아무튼 십 퍼센트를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난 이 집을 사기 싫어. 오만 불 냈는데 사기 싫어. 그럼 깔끔하게 포기하면 돼. 집주인이 오만 불 갖는 거야. 너는 그냥 버리는 거야. 그래서 오만 불이 적은 돈이니? 오천만 원 완전 큰 돈이잖아. 누가 포기하겠어. 어떻게라도 살려고 하지. 어, 어떻게 살려고 하지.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 내기 전에 확실히 승인을 받으라는 거야. 승인도 안 받고 십 퍼센트 내버리잖아. 혹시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된대. 이 큰 돈 어떻게 빌릴 거야? 누구한테 빌릴 거야? 사채 쓸 거야? 어, 그러니까 십 퍼센트 내기 전에, 어, 확실히 승인을 은행에서 너한테 돈 빌려줄게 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절대 걸면 안 된다. 어, 절대 걸면 안 돼. 큰일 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집 사는, 어, 절차는 settle 때 열쇠 받고 끝. 이게 절차인데, 아, 여기서, 어머, 어, 벌써 시간이, 집 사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 어, 어, 세 가지 정도? 크게? 그냥 다 지어져 있는 집 사는 거. 근데 사는 것 중에서 그냥 노멀하게 집주인과 아, 바이어가 이제 돈 합의가 되면 사는 게 있고, 또 옵션으로 사는 경우도 있어. 이것도 나중에 다 영상에 담을게. 그리고 어, 내가 집을 어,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off the plan. 집 건물이 올라가기 전에 사는 거야. 분양을 받는 거야. 이것도 설명해 줄게. 그리고 집을 짓는 거야. 땅을 사서 집 짓는 것까지 그런 방법이 있는데 다음 영상에는 first buyer의 어, 혜택이 있어. 이제 정부에서 정부에서 이제 집 사는 사람 집 사라고 장려금을 주는데 이제 first buyer한테 혜택이 많은 게 있는데 그게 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 오늘은 여기까지. 벌써 시간이. 켈리였어. 내용이 괜찮았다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 그게 나의 힘이 된다. 원동력이 된다. 알았지? 고마워. 영상 봐줘서. 다음에 또 만나. 켈리였어. 호주에 사는 사십 대 아줌마. 음, 안녕.